요새는 직장이 아니라 직업의 시대다. 언제든 밀려날 수 있으니 자기 이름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확실하게 동의하죠. 그게 맞다라고 보는 거고. 그리고 참 수월하지 않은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뭐지? 저 앞에 보이십니까? 빨간 차처럼 생긴 게 혼자서 다니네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게 이제 자동으로 다니는 기계인가 봅니다. 그냥 다니는 것 같지 않고 잔디를 깎는 그런 기계처럼 보이네요. 참 저런 게 있구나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참 희한하네요. 세상이 확실히 변해가긴 변해가나 봅니다. 점점 이제 자동으로 이제 뭔가가 이제 변해가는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나 봅니다. 현실이 저러네요. 세상이 저렇게 변해가나 봅니다. 물론 잘 모릅니다. 그냥 눈요기하라고 저렇게 그냥 다니는 그런 자동차일 수도 있고요. 모형 자동차일 수도 있고, 진짜로 저기 뭡니까? 잔디 깎는 기계일 수도 있는 거고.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저런 게 보이네요. 신기해서 쳐다봅니다. 아, 잔디 깎는 기계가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냥 장난감인가 봅니다. 희한하죠. 저렇게 생긴 게 잔디 위를 왔다 갔다 하니까 제 눈에 띄어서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참 저런 게 있구나. 저렇게 생긴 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 신기한 건 사실입니다. 저게 뭔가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더 이상 이제 직장에 목매어 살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직장, 일하는 장소, 공간에 대한 의미가 많은 거고, 직업은요, 일하는 그 업태, 형태인 거죠. 내가 어디에 있든 간에 내가 하는 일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나서면 그게 나의 일이 되는 겁니다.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정부나 지자체의 세금들이 많이 줄긴 했나 봅니다. 저 또한 이제 불려가는 일들이 많이 줄었거든요. 강의도 다니고, 지자체 강의들 말입니다. 평가도 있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런 게 많이 줄었죠. 거의 없습니다. 왜 그렇게 없나 하고 생각해 보면, 아, 결국은 예전보다 그런 수요가 대폭 준 겁니다. 그렇구나, 그렇게 변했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앞으로의 시대, 앞으로의 삶에서 이제 어떻게 변해가는지에 대해 좀 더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는 게 있는데, 우리가 뭔가를 해서 잠시 잠깐 해서 돈을 벌고 나와서 이제 더 이상 그 일은 쳐다도 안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면 그 일의 진정성이나 진심이 담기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면요, 아마 시간이 조금 지나면 소리 소문 없이 알아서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왜겠습니까? 왜? 진심이 담겨져 있지 않고 다른 누군가는 목숨을 바쳐 일하는데 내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으로 뛰어들면 내가 이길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들마다 제각각의 각자의 재능들이 있습니다. 생각도 있고 행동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들 중에 우리가 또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한다. 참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무지하게 어려운 거죠. 그런 그 어려움을 실천하기도 쉽지 않고, 또 그런 상황에서 자기 살 길을 만들어가는 건 더더욱 더 어려운 거고. 그런데 살아보니 지내보니 누군가의 마음에 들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참 중요한 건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험한 현실을 잘 살아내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안 꺾이고 내가 오래오래 갈 수 있는 나의 힘이 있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내 에너지가 말입니다. 그런 나의 에너지, 그런 나의 힘이 있어야 그래야 견디더라는 겁니다. 세상 사는 게 무지하게 힘들죠. 빡셉니다. 수월하지 않습니다. 겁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막막하죠. 겁나죠. 두렵죠. 그러시면 또 살아가는 것이고, 누가 뭘 하든 간에 자신의 삶을 지켜내는 건 내 스스로에게 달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잊지 않아야겠죠. 명심해야 되겠죠. 그걸 어떻게든 잘 이제 머릿속에 새겨놓고 움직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걱정들, 여러 염려들, 여러 불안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는 걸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까? 나는 괜찮은 걸까? 라고 스스로에게 자꾸 묻습니다. 앞이 안 보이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도 더 진도 나가는 거죠. 헤쳐나가는 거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십니까? 아파트 짓고 있는 거? 저거 내년에 이제 준공하는 저기 뭡니까? 옛날에 저 잠실 진주 아파트를 재건축한 겁니다. 이번에 뭐 청약 받으면 앉은 자리에서 10억을 버니 어쩌니 떠들어댔던 그 아파트 단지 같습니다. 걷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앞으로 살아가면 더 이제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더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길을 찾으려고 애쓰고 또 노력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수월하지 않고 만만하지 않고 겁나는 일도 가득하고요. 어떻게 지내야 될까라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앞이 안 보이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혼란스러운 것들이 가득하고요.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이 현실을, 이 어려움을 잘 감내하고 잘 극복하고 지내려고 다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더 요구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 수 있으려나? 어떻게 살아내려나요? 안 보이죠? 막막하기도 하고 겁나기도 하고. 자기만의 업을 가지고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이제 계속 그 분야에서 활동하며 지내야겠죠. 저도 이제 곰곰이 생각하는 게, 제가 이제 제 이름으로 된 책을 두 권 냈거든요. 첫 번째는 유통, 두 번째는 이제 직장 관련한 이야기들, 세 번째는 이제 한 11월쯤에 나올 것 같은데요. 세 번째 책은 아마 주식 관련한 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책은 은퇴 관련한, 퇴직 관련한 은퇴 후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아마 하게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책은. 그리고 다섯 번째 책은 다시 아마 유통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책 유통으로 돌아오고, 또 여섯 번째 책도 또 유통으로 아마 갈 것 같고요. 아마도 이제부터는, 지금 이후부터는 유통 생존에 대한 이야기들 쪽으로 아마 더 방향이 잡혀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아마도 앞으로는요, 제가 네 번째 책까지 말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 이후에 대한 책은 유통에 관련한 책들을 계속 아마 내며 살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유통책을 1년에 한 권 정도씩은 쭉 정리해 가지고 내놓으면서 그걸 가지고 또 살아가 보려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 당장은 아니어도 나중에 저의 업이 그래도 그쪽으로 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 겁니다. 이상입니다.